日本では車は車道の左側を走ることが 決められています。
일본에서 차량은 차도의 좌측을 달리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자전거 이용법 역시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원칙적으로 차도 왼쪽을 통행하도록 법률로 정해져 있습니다. 보도는 예외입니다. 이처럼 자전거 통행이 가능하다는 표식이 있는 도로는 통행할 수 있지만 보행자가 우선이므로 보행자에게 방해가 될 때에는 자전거를 밀면서 보행합시다. 보행자와 자전거가 건너도 되는 신호는 초록색인데요. 왜 파란불이라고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일본에서는 옛날부터 녹색을 파란색으로 표현해왔습니다. 일시정지 표시가 되어 있는 교차로에서는 정지선 직전에서 일단 정지한 후 주변을 확인한 후 출발합시다. 자전거를 세울 때에는 지정된 주륜장에 세우도록 합시다.
ここからは自転車の運転でし てはいけないことを紹介します。
지금부터는 자전거를 탈 때의 금지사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皆さん、しっかり聞いてください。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우산을 쓰고 운전하거나 휴대전화로 통화하면서 운전, 또는 두 사람이 타거나 음주운전, 야간에 등을 켜지 않고 운전, 두 대 이상이 나란히 옆으로 운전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으며 벌금 등이 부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外国人の方 の自転車事故も発生しています。
외국인의 자전거 사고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ルール をしっかり守れば 事故は防げます。
규칙을 제대로 지키면 사고는 방지할 수 있습니다.
皆さん気をつけましょう。
여러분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끼리 부딪히거나 보행자와의 접촉으로 인해 가해자가 되어 부상을 당한 상대방에게 수백만 원에 이르는 손해배상 지불 판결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손해배상보험 TS마크 제도에 가입해 주십시오. 또한 자전거를 구매하거나 누군가로부터 양도받았을 때에는 방범 등록 수속을 합시다. 만약 자전거를 도난당한 경우 방범 등록이 되어 있으면 조기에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방범 등록 수속은 자전거 판매점이나 경찰서, 인근 파출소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